천구백육십오 년 준공돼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 종합경기장으로 확장 개축하면서 주경기장은 이만 이천 명을 수용할 수 있게 되었다. 천구백구십 년 제칠십일 회 전국체전과 이천사 년 제팔십오 회 전국체전 등 두 차례의 전국체전을 통해 그동안 노후되었던 시설의 보수보강으로 안전성을 확보하고 공인기준에 부적합한 시설을 대폭 개선하였다. 위치는 서원구청 인근이며 부지 내에 주경기장 외에 야구장, 체육관, 유도회관, 수영장, 롤러스케이트장, 생활체육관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대한민국 K리그 이에 참가하는 충북 청주에프씨가 홈구장으로 활용 중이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좌석수는 만 육천이백팔십 석의 수용인원 삼만 명이며 주요 부대시설로는 이만 이천팔백육십이 평방미터, 공인 이 종, 경기장과 백오 미터 곱하기 사인 육십팔 미터 규모의 축구장, 계단식 이 층 이십삼 단 관람석, 우레탄 사백 미터 곱하기 사인 팔 코스의 육상 트랙, 전광판과 음향 및 방송시설, 조명탑 사기 등이 갖추어져 있다. 육상과 축구, 충북도 민체육대회, 유치의 경우 청주시 민체육대회, 회사체육대회, 생활체육대회 등 여러 대회를 개최하고 있다. 특히 이천오 년부터 청주시가 트랙을 시민들에게도 개방함으로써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고 있다. 이용 시간은 주간에는 하절기 삼월 시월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 동절기 십일월 이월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야간의 경우에는 하절기에는 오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이고 동절기에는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이다. K리그 경기는 에프씨 서울의 전신인 럭키금성 황소축구단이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세 시즌간 대전 충청광역연고로 삼으면서 홈경기장으로 사, 사용하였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럭키금성은 서울로 연고지 이전을 단행했으나 이후에도 전국을 순회하는 형태로 홈경기를 치르면서 서울 이외 지역에서 열리는 홈경기 중 일부를 청주에서 치렀다. 이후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K리그의 지역 연고제가 완전 시행된 후에는 청주를 연고로 하는 팀이 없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십육 년간 K리그 경기가 열리지 못했다. 그러나 프로화를 선언한 충북 청주에프씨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K리그 이에 참가함에 따라 이십일 세기 들어 다시 청주에서 K리그 경기를 볼 수 있게 됐다.